어떻게든 들어와라. 어. 뒤로 많이 못 가더라. 들어와.
네.
야, 김태현 신청한 게.
형민 어디 갔어?
형민이 화장실 간 거 같은데? 휴대폰 떨어졌다 어디? 누구 건지 모르겠어. 아 유주 나이스. 아 민주래. 민주. 유주래. 나 니네 둘이 너무 헷갈려.
왜?
아 그냥 이게 이런 상황에서 그냥 급하게 얘기해주니까 <laughs> 유주 민주 섞여서 나와. 둘 다 제일 많이 불러서 그런가 보다.
맞아. 그런가 보다.
어. 팀하거나 이렇게 하면 계속 많이 불러서.
나 진짜 오랜만에 팀하는데.
그 우리 요전에 두, 두 번? 이틀 동안 그거 이 주 동안 인원 부족해서 막 섞여서 쳤잖아.
아, 맞다, 맞다.
어.
맞다, 맞다.
그래가지고.
그럼 좀, 오. 전영민 어디 감? 다시 갔나?
화장실.
오!
오!
뭐야? 아우, 재원님이시네.
저 때려도 돼?
어?
때려도 돼?
인사이드 있잖아.
세게 차면 안 돼요.
너 엄청 셌던 것 같은데? 아니야? 내만 그래? 내가 내가 연약한 거야?
그런가 봐요. 죄송해요.
갑자기 좀 긁힌데?
<laughs> 죄송해요.
지금 근데 거기 있잖아.
어.
영상에 네 얼굴 많이 나온다.
지랄. 그 이제 얘기한 거야?
이제 봤다.
그래, 잘못. 아, 근데 생각보다 지금 안 춥다.
생각보다.
생각보다 지금 옷을 엄청 껴입었거든요.
어, 어, 땀 많이 나더라.
어,
나이스 나이스. 와, 이거 다들 잘한다.
저번에 한 번 오시지 않았어요? 나 오셨던 것 같은데.
네, 왔어요. 왔다. 어.
나이스!
어.
예, 예. 아까 늦었다.
늦었다, 늦었다. 아!
와! 아, 괜찮았는데.
강적이다. 한 팀 제재한 것 같은데.
아니야?
내가 봤을 때 빨간 팀이 제일 힘들다 우리. 원래 항상 우리 팀이 제일 힘들지. <laughs>
미안하다.
어, 아니 때문이 아니라 그냥 원래 다 느끼는 거지 뭐.
근데 야, 보통 원래 자기 팀을 좀 응원해주지 않나?
내가 제일 걱정되네.
벌써부터 사기 떨어지네.
아니 우리는 응원하면서 찬다. 그런데 상대팀이 그냥 더 잘 보이니까 그런 거지.
파도 싫어! 어. 가은이 지금.
그냥 붙어 끝까지 끝까지.
어, 까비. 의야 까비. 의야 까비.
됐다.
오.
와!
저 빠지니까 잘하는 것 같다.
확실해요?
네, 빠지니까 잘하는 것 같아요.
여기, 여기 우리 지금 몇 분이냐?
아,
이거?
한 타임에?
아니야.
십오 분 되나?
십일 분 십이 분.
앞에 거를 제가 못, 봐, 못 보긴 했어요.
밖에 안 돼?
<laughs> 난 똑같아 보여요.
그밖에 안 돼? 한 이십 분 되는 줄 알았지.
아니야 아니야.
아,
진짜?
어 길어야 십삼 분.
아, 그래?
응. 막 막골하고 오래 걸려.
어, 잘 도, 오! 나이스! 야, 엉망진창이고.
뭐 여기 술래잡기 하는데 파란팀?
<laughs> 야, 파란 색깔. 색깔 진짜 확실하다. 아, 진짜 웃기다. 아, 형민이가 없는데 왜 웃기지?
나 여기 있어.
아, 이게 필드에 없잖아.
아, 나 아까 자책골 넣었다.
봤어.
어이가 없다. 어.
아, 근데 빠르다. 뭔가 빠른 것 같지?
우리 거 우리 거.
선영아, 괜찮아? 아, 가연이가 찼어? 그럴 수 있지.
일단 확인 안 하고 대답부터.
괜찮은데, 파랑팀?
앉아, 앉아.
예?
앉아, 앉아.
아, 괜찮습니다. 저 몸 풀고 있어가지고 지금.
와! 아, 까비!
누가 셨어 방금?
회장님.
예. 회장님? 예원이 회장이야?
아니,
신영이 형이야?
아.
이신 분은 뭐죠? 이쪽에.
어.
회장, 회장.
첫 슛 신영, 그 다음 태연, 수비 맞고 예원.
이? 이? 이?
예원이 왜 저기 있노?
예원이. 안 나왔!
나갔어.
나왔어? 나이스! 괜찮은데? 내려줘. 여기 아무도 없- 일.
그러니까 이게 이런 식으로 위에서 고정 박히면 안 돼. 줄 데가 없어.
그니까.
우리 아까 빨간 팀이 계속 그랬어.
아, 진짜로?
음.
오케이.
오, 나이스인데?
그, 가자, 가자. 내려와! 바다로 내려와!
핸들 핸들.
저번 주에 우리 팀이 생각이 나는데?
슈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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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팅! 그치. 아이고.
저번 주에 너희 팀?
어, 일자였거든요, 우리 팀. 여기 네 명, 세 명이 여기 다 서 있었거든.
음.
얘, 선영이, 선영이 비었잖아. 오! 와!
와, 좋았다.
와! 미쳤다.
오.
까비.
야.
나이스!
아!
아, 좋았다.
아, 어, 파란팀 좋은데?
아, 저 괜찮은데? 그니까.
패스 연결 좋은데?
그니까. 괜찮지?
이제 내 들어간 패스 없어지는 거 보지.
그치, 그치. 와, 이야!
아,
까비. 좋았는데.
재밌겠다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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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민주 급했다. 민주야 욕심 낼만 했어. 괜찮아.
일요일에 태현이 형 키퍼 해야 될 수도 있겠던데요.
왜?
한솔이 형 지금 몸이 안 좋대요.
어, 내가 키퍼해야 된다.
안 돼. 이번 주 현석이 형도 오고 지훈이 형도 와서 준혁이 형만 오면 돼.
막공!
누구랑 하는데?
부산대에서 모르는 팀이랑 해요.
응. 한 번도 안 해본 팀이야.
예?
한 번도 안 해본 팀이야.
예. 한 두 시간밖에 안 차요. 어세요.
아, 나이스.
이거 용병 없이, 용병 없이.
끝낼게요.